안녕하십니까, 어신 김철규입니다. 오늘도 덥네요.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음성에 있는 삼성 저수지 삼성 낚시터입니다. 여기가 한 3년 만에 왔더니 많이 변했네요. 한 1m 이상 배수가 돼서 좀 어수선하긴 한데 그 덕분에 수위는 지금 제가 앉아 있는 곳이 한 1.5m 이렇게 나오니까 낚시하기 좋은 수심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마름이 잘 발달돼 있어서 포인트 보기 좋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 좌대들이 이 하류권으로 전부 몰려 있고요. 물색도 뭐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어우님하고 하룻밤 낚시할 건데요. 좋은 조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대편성 완료했습니다. 3.2칸부터 4.4칸까지 12대 편성했고요. 수심은 한 1.5m 나오네요. 미끼는 어분 글루텐 하고 또 딸기 글루텐 섞은 어다리로 달아서 던져놨습니다. 낮에 뭐 입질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대피면서 뭐 확 끌고 들어간 입질이 한번 있었고요. 또 찌가 몸통까지 자빠진 입질이 있었는데 아마 잡아들 소행인 것 같아요. 아직 뭔지 확인은 못했고 이제 대편성 했으니까 좀 해보는데 날이 상당히 덥네요. 방에 에어컨 틀어놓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시설 좀 보겠습니다. 냉장고, TV, 에어컨. 시원합니다. 지금 에어컨 틀어놨거든요. 그리고 난방은 전기 판넬. 뭐 방은 여기 뭐 한 대여섯 명은 넉넉하게 잘 정도 방은 되네요. 좋습니다. 아주. 구명조끼, 휴대용 조명등, 15번 좌대, 식사. <laughs> 의자는 어디 버스 의자 떼다 놓은 것 같아.
이거 카니발 거야.
카니발이야? <laughs>
카니발 어제.
날이 더워서 그런지 기포가 생겨서 찌가 그냥 계속 올라오는데.
예, 일찌감치 저녁 식사하고 왔습니다. 저 앞에 좌대도 붕어 한 마리 나왔고, 저기 왼쪽에 좌대에서 아까 한 마리 나오는 거 봤는데, 이게 40일이라네요. 4자 붕어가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살짝 준치만 잡고 있어요. 온 준치 한 마리, 나 준치 두 마리. <laughs> 사장님 말씀이 여기 옥수수도 잘 먹힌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준치가 많으니까 옥수수 쓰면 좋은데, 근데 좀 아까 보니까 옥수수 달아놓은 것도 준치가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12대 중에 8대는 옥수수, 4대는 글루텐, 어분 글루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서서히 해가 지는데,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자라야.
이씨, 뭐야.
자라.
웬 자라가 나와?
아, 나 미치겠어, 이거, 씨.
<laughs> 자라.
<laughs> 나 미치겠다, 이거. 어쩌라고 그러는 거야, 이거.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씨. 아휴, 씨. 이거 물라고 봐. 이 새끼는
오, 크네.
용봉탕을 해가지고, 아, 씨.
그거 가져가서 해 먹어.
지가 쫙 올라오길래 뭔가 하고.
오, 지가 올라왔어?
어, 예?
지가 올라왔어?
지가 위로 쭉 올라오길래 걱정됐지.
야, 그 용봉탕 아주. <laughs> 옆에 큰 놈 하나 걸었네. 아, 참.
붕어 잡기 힘들다.
붕어 잡기 힘드네요, 진짜. 준치만 몇 마리 잡았나? 아.
붕어 같은데? 몰라.
오, 붕어야.
좋았어.
오우, 뜰채? 뜰채 줘?
아니야.
아니야, 또 떠구지 마, 야, 야.
Yes, yes.
야, 야.
뭘 넘었어.
안 돼, 안 돼, 들지 마, 들지 마. 오. 야, 좋다. 오, 좋다. 허리 깍되겠다.
좋다.
좋다.
오, 좋아, 좋아. 기축 재봐.
얼마 되는 거야? 얼마 되는 거야? 37이다, 37.
오, 야.
37.
37.
어, 뜰채 없어?
저 설마 있잖아.
아, 망태기, 망태기.
예, 11시가 넘었습니다. 아이고, 저는 붕어도 못 잡고 있네요. 그래도 옆에 어우님이 37 한수 해가지고 꽝은 겨우 면하고 있습니다. 저는 준치만 지금 한 5마리 잡은 것 같아요. 참거. 아유, 이게. 아유, 카메라 돌리고 있는데 그냥.
아주 그냥 단단하게 해가지고 그냥 집 가라.
에이, 또. 아이, 이것저것 걸어나가지고 이것도 골치 아프다. 아, 이거. 아이고, 이게 옆에 거 다음 걸면서 겨우. 오. 그거 저 마름에 옆에 거랑 같이 걸어가지고 나오질 않아가지고.
얼마, 5,000원 넘지?
넘지?
다행이야. 축하해.
아유.
일단 합사. 물었어? 붕어 아니네. 어쩌 붕어 같은데. 붕어 맞아? 붕어 맞는데.
정성이
천승이 아니라 월척은 되겠네.
엄청 되겠네. 아이고, 시원시원시원시원하게 지금
오유, 32, 3은 되겠다.
되십니까?
예. 예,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4시가 조금 넘었는데, 어우,
컸어.
크진 않은데, 옥수수에 한 마리 나왔어요. 이걸 적도 안 되겠다, 이거.
칼수자.
<laughs> 옥수수에 나왔는데 9채밖에 안 되겠네, 9채.
근데 뭐
예, 날이 밝았습니다. 이 떠있는 저 마름들이 바람에 밀리고 또 그 낚시바늘에 걸려서 끌려 나오고 하다 보니까 지형이 다 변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엉망이 되어버렸는데, 이게 지금 삭을 때가 되긴 됐나 보네요. 벌써 이게 5월이면 마름이 올라오거든요. 아침 입질 좀 기다려 보는데 별로 없네요.
앞에 좌대분들은 반열을 매수하시는 것 같았는데 지금 전부 주무시는 겁니다. 낮케미로 교체 완료했고요. 이구만.
그러니까 어저께 그냥 잼뱅이라고 그러더라고. 어제는 그 사람 뭐라고 무덤이라고 그러던데.
아이고야, 해가 정면이라 이거 뭐 일찍 도망가야지 뭐.
정통이야 정통. 있어봐 뜨거워.
그럼. 아, 참. 눈이 따가워서 못하겠습니다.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날이 상당히 더울 것 같으네. 지금 아침 벌써 7시도 안 됐는데 너무 따가워서. 저분들 4마리 잡았다리고요. 여기 좌대가
다 빠져나갔네.
오, 많이 잡으셨네. 아, 붕어 좋다. 요거는 오,
세 마리. 1kg. 두 마리, 두 마리. 어우, 저쪽 것도 크네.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는 4.6kg.
우리는 4마리, 저 아저씨들은 강준치도 많이 담아놨던데 우린 강준치도 이번에 한 10마리 넘게 잡았을까? 내가 잡은 게 되게 많아가지고. <laughs>